현대인들에게 멈춤이란 단어는 참 두려운 말입니다. 남들은 저만치 앞서 달려가고 있는데 나만 제자리에 서 있는 것 같아서 잠시라도 쉬면 영영 도태될 것 같은 불안감이 우리 등을 떠밀곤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지친 몸을 이끌고 억지로 다시 달립니다. 어디로 가는지도 모른 채 그저 멈추지 않기 위해서 말이죠. 혹시 지금 그런 기분을 느끼고 계신다면 잠시 하던 일을 멈추고 제 이야기를 들어보세요. 영화 리틀 포레스트에서 주인공 해원은 서울에서의 고단한 삶을 뒤로하고 고향으로 돌아옵니다. 사람들은 묻습니다. 도망친 거냐고요? 하지만 해원의 대답은 우리의 뒤통수를 때립니다. 바쁘게 산다고 문제가 해결이 안 돼. 중요한 건 문제의 본질을 아는 거야. 우리는 종종 바쁨을 노력과 착각하며 삽니다. 하지만 방향을 잃은 속도는 의미가 없습니다. 문제가 꼬여있을 때 무작정 잡아당기면 매듭은 더 단단하게 굳어버릴 뿐입니다. 그럴 땐 잠시 손을 놓고 매듭의 구조를 들여다볼 시간이 필요합니다. 해원은 고향에서 직접 농사를 짓고 밥을 해먹으며 스스로에게 묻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자신이 돌아온 진짜 이유를 깨닫습니다. 아주 심게 뿌리를 내리고 비바람에 끄떡없는 숲을 만들고 싶어서. 이 대사가 저는 참 좋습니다. 잠시 멈춰 서는 것은 포기나 낙오가 아닙니다. 눈에 보이는 가지를 뻗는 대신 눈에 보이지 않는 뿌리를 내리는 시간입니다. 높은 빌딩을 짓기 위해 땅을 깊게 파내야 하듯 우리의 삶도 더 높이 자라기 위해서는 아래로 깊어지는 침잠의 시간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지금 당신이 느끼는 무기력함은 이제 그만 겉모습이 아니라 내면을 돌보라는 영혼의 신호일지도 모릅니다. 이곳에서 잠시 쉬어가셔도 괜찮습니다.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당신은 지금 멈춰있는 게 아니라 아주 깊고 튼튼한 뿌리를 내리고 있는 중이니까요. 비바람에 흔들리지 않는 당신만의 숲을 만나게 될 그날을 위해 오늘 하루는 온전히 당신 자신에게 쉼을 선물해보세요.